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보통 이제 풋고추는 된장에만 찍어 드시잖아요. 요리할 때 조금 깍두기를 넣든가. <laughs> 그런데 오늘은 고추가 주인공이 되는 고추전을 만들어 볼게요. 풋고추 요게 300g을 준비했습니다. 고추전을 좀 더 맛있게 할 돼지고기도 준비했습니다. 갈은 돼지고기 150g입니다. 고기가 좀 더 맛있고 또 냄새도 잡기 위해서 고기 밑간을 할게요. 맛술 한 스푼입니다. 다진 마늘 반 스푼, 소금 한 꼬집만 넣을게요. 그냥 후춧가루 톡톡 이렇게 쳐주세요. 고기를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이렇게 해서 한 10분 동안 재워두세요. 풋고추를 송송 썰어주세요. 저는 이제 풋고추만 사용하는데 조금 더 얼큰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청양고추 한 2개 정도 해갖고 같이 이렇게 다져 넣으시면 더 매콤하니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고추씨에 영양분이 많은데 이게 또 전할 때 다 들어가면 조금 지저분한 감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물로 한번 살살 헹굴게요. 이렇게 조물조물 이렇게 주물르면은요, 고추씨가 싹 빠집니다. 물기 빠지게 이런 체에 걸쳐 놓으시면 돼요. 꽤 많죠, 씨가. 이제 간단하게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. 부침가루 한 컵입니다. 이제 바삭바삭해지도록 감자 전분 4큰술입니다. 요거 이렇게 좀 섞어주세요. 가루를 같이 잘 섞이도록 섞어주세요. 아까 저희가 썰은 고추 넣으세요. 돼지고기도 넣으세요. 잘 버무려 주세요. 아까 고추에 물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잘 버무려지죠? 수분이 있어서. 감칠맛을 더할 참치액젓입니다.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물은 한 100ml만 넣어주세요. 한 5스푼 정도요. 적당한 것 같죠? 반죽? 네. 사이사이 고기가 자연히 이 고추 속으로 싹싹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얼마나 맛있겠어요. 그냥 일일이 안 넣어도. 이렇게 고추 속에 고기가 쏙 들어갔어요. 자기가 알아서. 이제 맛있게 한번 부쳐볼게요. 팬에 식용유를 좀 넉넉히 두르셔야 돼요. 이게 돼지고기잖아요. 돼지고기이기 때문에 고기 사이사이에 기름이 좀 충분히 들어가야지 바싹 잘 익거든요. 그래서 제가 기름을 좀 넉넉히 넣습니다. 그리고 한 숟갈 이렇게 툭 떠서 이렇게 익히시면 돼요.
이렇게 보면 기름이 사이사이에 막 다 들어가죠. 튀기듯이 있죠. 그래서 고소하기도 하고 잘도 익고 그래요. 아, 고추향 냄새가 너무 좋아요. 명절날 그 고추전에 속을 이렇게 채워서 하는 그 전에 비해서 참 쉽죠. 근데 쉽지만 맛은 좋아요. <laughs> 이렇게 쉬우면 자주자주 해 먹을 것 같아요. 이 상태로도 간이 참 맛있어요. 근데 초간장 비율이 필요하신 분은 저희 채널 더보기란에 레시피를 올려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